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왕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요, 구체적인 어떤 면접의 노하우나 취업의 방법, 이런 전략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 질문을 제가 좀 몇 가지 던지려고 그래요. 지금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죠. 코로나로 인해서 안 그래도 지금 어려웠던 시대가 더 빨리 어려워졌어요. 이 어려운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이 두 부류로 나뉘더라고요. 어쩔 수 없다고 이 현재 안주하는 사람과 어떻게든 이 상황을 돌파하고 이겨내는 사람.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제가 많은 리팬분들과 함께 취업도 도전해보고 이 어렵다는 때에 지금도 합격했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연락을 많이 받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조차 감을 못 잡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결국은 해내시는 분들의 특성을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도 이 관점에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만나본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은요, 세 가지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요, 관점이 달라요. 관점이 어떻게 다르냐면요, 과거가 아닌 미래를 생각합니다. 자소서를 막상 쓰려고 보니 또 이형 영상을 보다 보니 필살기, 필살기, 유사경험, 성공경험 이런 얘기들이 엄청 많은데 왜 나는 그런 경험이 없을까? 댓글이나 스트리밍에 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되게 좋은 경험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저런 경험이 아직까지도 없을까? 이런 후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 나도 저런 경험만 만들면 해볼만 하겠구나, 그럼 나도 못할 게 뭐 있겠나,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는 아니, 작년 하반기 때 대기업 공채 많이 떴는데 왜 이제 안 뜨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미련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왜 그때 내가 대기업만 생각하다가 이렇게 채용을 미뤘을까? 후회가 남는구나, 이제 다시는 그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하신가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놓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실력이에요. 우리는 취업을 운에 맡기지 맙시다. 여러분들은요, 여러분의 직업과 여러분에게 맞는 직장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이것을 운에 맡기잖아요. 여러분들의 삶이 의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게 운이에요. 모든 게 줄 잘 서야 되고 모든 게 로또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도전해보자고요. 관점이 다른 사람들이 또 바라보는 게 있어요. 위기가 아닌 기회에 집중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불안감보다는 기대감에 에너지를 많이 써요. 그래서 도전하게 됩니다. 걱정할 시간에 뭐라도 일단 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취업 안 뜨면 어떡해? 계속해서 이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내가 여기에 뛰어들어 봐야겠다 라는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도전하고 계신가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요즘 같을 때 무슨 기대야, 얼어 죽을 막 <laughs> 이런 댓글 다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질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라도, 하다못해 말 한마디라도 바꾸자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고요, 그 생각을 바꾸는 게 여러분의 행동을 바꾸게 돼요. 이거를 정말 믿고 한번 도전해보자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준비한 게 없는 것 같고 아무 경험 없는 것 같고 정말 나는 무가치한 삶을 사는 것 같아 라고 자괴감이 느낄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지금 잠깐 내려놓고 잊어놓자고요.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지 않아요. 지나간 시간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낼까가 내일을 결정합니다. 내일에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결정해야 우리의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 이 고리타분하고 뻔한 이야기를 진짜 심각하게 듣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변화된 미래를 맞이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어떤 관점과 어떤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셨나요? 똑같은 실수하지 맙시다. 실수를 분석하고 받아들이기 어렵더라도 직면하자고요. 그 직면을 했을 때 여러분에게 새로운 길이 열릴 거예요. 자, 자연스럽게 끝까지 해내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행동이 달라요. 자, 생각을 하는 것이 시작이지만 생각만 하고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나쁜 게 없어요. 자기 개발을 위해서 이런 조언을 했어요. 책을 읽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새로운 도전에 시간을 배정해라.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 그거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아는데 왜 안 할까요? 아는데 왜 못할까요? 우리는 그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생각만 하고 언젠간 해야지. Someday 언젠간 할 수 있을 거야. 나도 언젠간 도전해야지. 나도 언젠간 공부해야지. 나도 언젠간 경험을 만들 거야. 여러분, 이 생각만으로는 바뀌지 않습니다. 행동이 여러분의 행복을 데리고 와요. 자, 행동 없이는 행복이 오지 않습니다. 제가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했을 때 누군가는 언제, 어떻게, 어디서 그 행동을 할지를 구체적으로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은 제가 올려드렸던 수많은 영상 클립들을 보면서 무엇을 하셨나요? 바로 어떤 걸 follow up 하셨나요? 제가 이거 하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제안할 때 그 중에 여러분 몇 개나 해보셨나요? 현실에 안주하려는 사람은 묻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신세 한탄을 하고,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를 찾고 어쩔 수 없는 거야. 누구나 이래. 누구에게는 어려워라고 생각해요. 근데 행동하는 사람은요, 그 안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습니다. 여러분이 취업이라는 목표가 있어요? 취업 자체가 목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어떤 도전의 거리를 찾으세요. 그 도전의 거리가 여러분의 성공 경험이 되고요, 여러분의 필살기가 되어줄 겁니다. 우리 삶에 작더라도 목표를 찾아보세요. 그 목표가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세요. 신세한탄하고 안 되는 이유를 말하는 친구들이라면 미안하지만 지금은 잠시 끊으세요. 그런다고 여러분 인생이 나아지는 거 없어요. 지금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이셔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안 되는 이유 찾는 거 누구나 할 수 있고요. 냉소적으로 비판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돌파하겠다고 덤벼드는 사람은 몇 없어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리팬분들에게 조언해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은 비판하고 안 되는 이유 되기보다 되는 이유를 찾는데 한 번 더 부딪혀 보세요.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요, 지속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들, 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을 보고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러고 잠깐 반짝 하시는 분들은 있어. 근데 한두 번 해보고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주저앉는 거예요. 여봐, 해도 안 되는데 이형한테 또 속았어. 이형이 하라 가지고 괜히 했네. 문제풀이나 하지 내가 뭐더러 알바고 자빠졌냐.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니에요. 그 안에서 여러분의 목표를 잡으시고 어떻게든 피드백하고 앞서 있었던 관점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목표를 바꾸는 과정에서 여러분만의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에 계속 도전하세요. 될 때까지 도전하세요. 안 되는 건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한두 번 하고 멈추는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달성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를 찾아낸 것 뿐이에요. 여러분, 의미 있고 도전적인 건요, 쉽지 않아요. 그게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문이 활짝 열릴 겁니다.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길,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일을 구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찾으세요. 그걸 찾았다면 이제 우리는 두드리는 겁니다. 두드리는 과정에서 절대 낙심하면 안 되는 이유는요, 굉장히 많은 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많은 문에 여러분이 할 일은 두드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두드리세요. 킵 고잉 하세요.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헬조선이라고 바란다고 뭐가 바뀌나요? 바뀔 건 없어요. 결국 바꿀 수 있는 거는요, 우리 자신입니다. 내가 바뀔 때 세상이 바뀌는 거죠. 세상이 바뀐다고 내가 안 바뀌어요. 우린 이미 그런 속임수에 여러 번 당해봤어요. 절대 안 바뀝니다. 내가 바뀌어야 돼요. 자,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충격적인 인사이트 하나를 소개할게요. 안타깝게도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 패턴은 더욱 강화됩니다. 빈익빈 부익부라는 개념이 있죠. 이런 도전과 성장에도 이게 적용이 돼요. 앞으로는 사람들이 양갈래로 나뉠 거예요. 할 수 있다, 해보자라고 하는 사람과 어차피 안 돼, 하지마 라고 하는 사람들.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겠어요? 저는 여러분과 계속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영역에 획을 긋는 사람, 여러분 삶의 의미와 목적을 다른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으로 끼치는 사람, 영향력을 가지고 의미 있는 성과들을 만들어내는 사람, 여러분보다 탁월한 사람들을 키워내는 그런 멋진 리더십으로 성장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끝까지 도전해보도록 합시다. 저는 여러분의 성공 취업과 성공 커리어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피드백, 성장, 가자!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That this ain't got nothing on me and you. No matter how badly.